대한민국 팔박 곳곳을 다 누리는 이론의 활력소, 이론의 흥분하는 도가니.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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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이게 신나는 이게 신나.
신나, 신나, 신나. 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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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짝 하는 대한민국 모두가 흥분하는 모든 전 국민이 얘기해서는 아유 대박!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로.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로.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는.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는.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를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
복원하고.
그래서 저희가 어디에 왔죠?
저희는 욕지도를 가기 위한 삼덕항에 왔습니다.
그 세 개의 덕을 찾으셨나요?
일단 저기 찾은 것 같습니다. 하나 찾았어.
목줄 없는 것 같은데? 문이랑 누가 더 잘 무나 대결하자.
앙.
우려했던 거랑 다르게 날씨가 지금 맑아요. 비 오고 바람 분다 그랬는데 다행이지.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배 뜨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왜 앵글이 좋다는지 알겠다. 이렇게 찍어보니까. 뭐라지? 광대가 후덕하다. 사람이.
한번 살이 오르면 난 여기보다 여기로 많이 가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빠져도 여기가 제일 먼저 빠지지. 알아온 바로는 탑승 한 십 분 전까지는 발권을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럼 일단 발권을 해놔야겠네.
그럴까?
욕지도는 통영에서 이렇게 표를 끊고 기다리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에 한 번씩 배가 하루에 일곱 번 움직이더라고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기다려라, 배. 우리가 간다.
안 죽여놓을 거라며 아까.
<laughs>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우리는 위로 올라가야지. 와, 이거 매점도 있고.
제가 신기한 거를 발견했어요.
어떤 거?
한 킬로에 열오백 원에 팔고 있어요.
네. 알겠어.
불화가 아니고 진짜 멀미한 것 같아. 이게 안 느껴져?
미세한 진동이? 너 타기 전에 나한테 멀미 안 한다. 왜 거짓말 쳤어?
그건 그때의 나고.
나는 그 어떤 교통수단을 타더라도 나 멀미를 아직 안 해봤어.
네가 멀미 안 한 것만 골라서 타던 거야.
비행기, 기차, 차, 배 다 안 해봤는데 경비행기 타봐야 어?
로켓 타봤어?
로켓도 안 타봤지.
그거 안 타봤으면 말을 하지 마라. 그거 타면 멀미할걸?
타본 새끼가 우리나라 몇 명이나 된다고.
한 사람들은 로켓 타고 보자. 이 발언 지워주세요.
로켓을 여기서 꺼내네.
<laughs> 꼭 좀 지워주세요. <laughs> 제발요. 그럼 삐 처리하고 뭘 지워달라 했는지만 모르게.
지금 지우고 내가 편집점 때마다 계속 다시 얘기할게.
그건, 아니, 그, 그건 되지. 아니 그건 되지. 그러니까 삐 처리하고 뭘 지워달라 했는지 모르게. 그렇게 말해.
뭘 지워달라는 거야? 홍콩 로켓 얘기하는 거야?
아이씨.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엄청.
편집해주세요. 문이 그 체면이 있으니까. 나는 팬티만 입으면 되니까.
너 입었어?
팬티를 당연히 입고 다니지.
너 평소 안 입고 다니잖아.
뭔 소리야?
너 평소에 동아리에서 맨날 팬티 안 다닌다고.
동아리를 안, 지금 발을 끄는 지가 언젠데. 서로 폭로전하고 하면 이거 다 죽어.
뭘 안 끊어?
이거 카라필라야 니가?
너 구제역?
레카, 레카 여행이냐고 지금.
아니 케이블 좀 비슷한데 구제역이랑.
씨발 지금. 우리 아빠 이름하고 비슷한데?
너희 아버지 성함이
고재형이거든. 그러니까 고재혁, 고재형 좀 그래.
이렇게 통영에서 한 시간 정도 배를 타면 아름다운 욕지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저 멀리서 먼저 와 있던 배찌가 우리를 기다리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돌아와요 부산. 지금 손을 흔들고 있긴 한데 거리 때문에 안 보일 겁니다.
아, 私の恋は 미나미모.
내가 이거를 씨발 세 시간 동안 듣고
<laughs> 인사해주세요.
대한민국 전국 팔도 평방국곡 를 괴롭히는 우리는 일 번.
빵빵.
자, 드디어 우리 모두 욕지도에 도착했습니다.
욕지도 왔더니 멍멍이가 저희를 앞장서는데요. 아, 우리 배재배가 민박을 잡아놨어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출렁다리를 갈 거예요.
출렁 출렁 출렁. 뭐라고요? 출렁 출렁. 어디 출렁 출렁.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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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출렁 출렁.
그만 그만. 와, 야 저기 뭔데? 와, 저기 저기 미쳤다.
욕지도 출렁다리 코스로 왔어요. 와, 도착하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여기가 트레킹 코스인데 가다가 출렁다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출렁다리까지 걸어가는데 날씨가 정말 화창했습니다.
진짜 출렁다리야. 출렁출렁거려. 출렁출렁 출렁출렁. <gasps> 와, view 보세요 여러분.
큰 메뚜기. 약간 여치까지 저거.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확실히 섬이라서 곤충도. 뭔데? 누가 내리쳤어.
뭘?
제우스가.
어.
출렁다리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산책로를 따라 계속 걸으면 두 번째 출렁다리가 나와요. 풍경이 정말 아름답죠?
도톤보리 아저씨. 어, 목도리 도마뱀.
등산을 하고 이제 장 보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 욕지 커피클럽, 여기 욕지 절세 미녀가 하는 여기야. 한양식당 짬뽕집.
아, 그 열네 시까지밖에 안 하네. 찌양이 먹다 간 식당인데 그렇대요.
근데 내가 어제 먹었는데 맛있어.
야심한 꿍꿍이를 꾸미고 있어.
이거 산, 산양도 맛있어. 이건 약간 묵직한 맛,
아,
산양젓이 약간 들어간.
가벼운 맛.
뭐라고?
산양, 산양젓이 들어간. 아, 또 어느 순간 찍고 있대.
그, 이, 얘, 이것도 좀 찐이긴 하고.
맛있겠다.
이거
이거 이거 맛있었는데.
좀 약간 고급, 고급지게 생겼다.
근데 이런 걸 먹어야 되는 사실 소주가 아니라.
뭐 오늘?
아니, 네.
오늘 같은
나락감지.
장을 봤어요. 농민 아저씨, 농민 아저씨.
지금 사 일째 면도를 하지 않았어. 섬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죠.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랑이 담겨있는 두 개만 주세요. 야기가 담겨있는 세 개만 주세요. 아기가 담겨있는, 여기서 아기라고 한 게 아니고 악의입니다. 다른 생각하신 분들은 나가 뒤지세요.
장을 보고 나서 저녁을 먹기 전까지 아름다운 욕지도 풍경을 보기 위해 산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이거 찍을 때 핸드폰이랑 찍은 거랑 이거랑 찍은 거랑 연동이 잘 되나?
고프로야?
디제이 포켓 뭐 고프로 뭐 비슷한 거죠.
그거 나 최근에 써본 적이 있어.
이거 좋지 않아?
그거 좋아. 나 그거 낭만치사 할 때 이거랑 메인 캠이랑 따로 써.
아, 잠깐만 이걸로 계속 찍어, 찍어야겠다. 되게 좋은 게 형은 계속 포커스에서 따라.
어, 모션 트래킹 있구나 이거 카메라 자체. 비싸겠다. 이십 하겠다.
이거 백, 백 넘어.
아, 백이야?
오늘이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는 마지막 날인 것 같아가지고 욕지도 오니까 되게 좋아요. 날도 좋고. 퇴사를 하고 난 뒤에 처음으로 온 여행인데 말이 잘 안 나오네. 어색해요. 긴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기 낚싯대 하나에 만 원이야.
음,
그 릴, 뭐 미끼까지, 미끼는 따로 사야 되는데 릴까지 해가지고 팔, 만 팔천 원이거든.
음, 음, 음.
우리 같은 애들은 이런 거 그냥 잡고 와 한번 하고 다시 풀어주고.
그럼 내일 낚시를 할 건가?
날이 사실은 오늘 하긴 해야 되는데.
내일 비 안 오지 않을까, 이 날씨.
새벽부터 열두 시까지.
아, 그러면 됐네.
어, 그냥 내일 하면, 하면 되겠다. 근데 오늘도 원래는, 그러니까 내가 어제 예보 본 바로 해도 비 오는 거였음.
맞아, 맞아. 어, 어제 비 오는, 오늘 비 오는 거.
눈으로, 눈으로 봐야 돼.
와.
여기서 먹어도 질이 그냥. 얘 전갱인데?
빛깔이 정도인데?
그거 많이 더.
욕지도에 가자마자 거짓말처럼 날씨가 계속 좋으니까 마음이 정말 좋더라고요.
어머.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왔죠 이제?
<laughs> 우리 항상 하는 말.
뭐 여기 어디더라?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왔지?
막서리.
막설.
막서리 집에 왔어. 고등어 회랑.
어, 저기 잡으신다.
아, 직접 살인 현장. 아, 살인이 아니고 살어 현장.
너 비건이야?
뭐라고?
비건이냐고.
아니?
아, 존나 맛있어 고기. 미친.
데코 없이 딱 이천 원.
와, 투박한데.
그러니까 저기 갈 필요 없어. 그리고 비싸.
지향을 가르며 우린 또다시 야릇한 항해를 떠나 양지 펜션 양크세 보물은 어디에? 어디에?